안녕 친구들. 나는 바람이야. 바다는 내 친구야. 땅에서 일어나는 이야기가 궁금하대. 우리 함께 여행해볼까? 시장에 생선 좀 봐. 저 소녀는 누굴까? 야호! 바람이야! 저기는 어디지? 친구들 알겠어? 할아버지 이마에 땀방울이 맺혀 있네. 그럼 시원한 바람이야. 노을이 참 예뻐. 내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봐. 와, 오색 빛깔 분수 좀 봐. 바다에게 이야기해주자. 친구들 이야기도 들려줄 거지? 내일은 어디로 갈까? 어때, 친구들? 아! 바다야! 바람이 들려주는 이야기.